우리는 지난 시간 출애굽기의 배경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식을 들으시고 모세를 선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분의 계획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그리고 출애굽기의 목적인 하나님을 온 세상에, 특히 이스라엘 백성과 이집트 사람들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부터 십이 장 삼십육 절까지 나타나는 이집트의 열 가지 재앙을 함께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출애굽기의 목적, 그리고 이 열 가지 재앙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을 이집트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만유의 구주시며 유일한 신임을 알리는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이집트 사람들에게, 이집트인에게 내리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출애굽기 칠 장 오 절에 보면 이집트 사람들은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한 출애굽기 칠 장 삼 절에 바로가 고집을 부리게 하여서 마음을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하여서 이집트 땅에서 표징과 이적을 많이 행하겠다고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손을 들어서 이집트를 치고 재앙을 내리셔서 나의 백성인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로부터 구원하여서 인도하여 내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로부터 구원하여 내기 위한 이집트의 그 재앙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알리시기 위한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들을 통해서 함께 일을 하셔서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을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인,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부를 수가 있는데, 하나님은 선한 사람, 하나님의 편에서 일을 하는 사람만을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반대되는, 즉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구원의 역사를 방해하는 그러한 악인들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대리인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집트 왕 바로를 사용하셔서 그를 그 마음을 고집을 부리게 하고 그 마음이 완악하도록 만들어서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 사람들을 놓아주지 않고 계속해서 이집트 땅에 재앙이 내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집트 왕을 대리인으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바로가 고집을 부리도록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바로가 고집을 부리도록 마음을 완악하게 하도록 하는 이 내용이 칠 장부터 십일 장까지 계속해서 나오고, 재앙이 끝날 때마다 바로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그의 마음이 완악해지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열 가지 재앙을 한번 구체적으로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열 가지 재앙은 주기적인 구조로 이루어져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먼저 살펴보면 첫 번째, 피로 변한 나일강, 두 번째 개구리, 세 번째 이, 네 번째 파리, 다섯 번째 악질, 여섯 번째 독종, 일곱 번째 우박, 여덟 번째 메뚜기, 아홉 번째 흑암, 열 번째는 장자의 죽음입니다. 이것을 주기적인 배열로 보면 피로 변한 나일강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를 하나의 주기로, 그리고 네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를 하나의 또 주기로, 그리고 일곱 번째부터 아홉 번째를 하나의 주기로 보고 마지막 재앙을 네 번째 주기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열 가지 재앙이라는 것은 십이라는 숫자가 상징하는 완전수, 그러니까 이 열 가지 재앙이 하나님의 심판의 완전성을 상징하고 이것이 완전한 재앙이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한, 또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완전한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잠깐 살펴봤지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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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구조로 이 재앙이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한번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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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어떠한 특징을 갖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의 재앙을 한 주기로, 그리고 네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를 두 번째 주기, 그리고 일곱 번째부터 아홉 번째 재앙을 세 번째 주기로 살펴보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주기의 이 재앙은 모두 간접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내리신 재앙이 아닌 간접적인 재앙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네 번째 장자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셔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행하신 재앙, 직접적으로 행하신 심판입니다.
그것이 또 다른 점이죠. 그리고 각 주기의 첫 번째 재앙은 아침에 예고가 되었습니다. 즉 각 주기별에서 피로 변한 나일강, 첫 번째 주기의 첫 번째 재앙이죠. 그 다음에 파리, 두 번째 주기에서 첫 번째 재앙 파리, 그 다음에 세 번째 주기에서의 첫 번째 재앙인 우박, 이렇게 피로 변한 나일강, 파리, 그리고 우박, 이 세 가지 재앙은 아침에 일찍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찾아가서 예고한 재앙입니다. 그것이 특징인 거죠. 그리고 첫 번째 주기의 재앙, 그 즉 피로 변한 나일강, 개구리, 이, 이 세 가지의 재앙은 하나님께서 아론을 하나님의 대리자로 사용하셔서 이 세 가지 재앙을 실행하도록 만드셨어요. 그런데 첫 번째 피로 변한 나일강, 그리고 두 번째 개구리의 재앙은 이집트의 마술사, 술사들도 그것을 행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아론이 나일강의 물을 피로 변하게 한 것처럼 이집트의 사람들, 이집트의 마술사들, 술사들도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개구리가 땅에서 올라오는 재앙을 아론이 행했던 것처럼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땅에서 개구리가 올라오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주기의 마지막 이를 만드는 것은 아론은 가능했지만 마술사들은 하지 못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주기의 재앙, 피로 변한 나일강, 개구리, 이, 이 세 가지 재앙은 아론이 실행을 했고요. 이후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주기의 재앙은 아론이 아닌 하나님께서 직간접적으로 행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주기의 첫 번째와 두 번째 재앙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바로에게 예고를 한 후에 진행이 되었습니다. 즉 피로 변한 나일강, 개구리, 이것은 예고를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파리와 악질, 이것도 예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박과 메뚜기, 이것도 예고를 했어요. 그런데 각 주기의 세 번째 재앙은 예고가 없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 재앙, 그 다음에 독종 재앙, 그 다음에 흑암 재앙은 아무런 예고가 없이 바로 진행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이 재앙이 갖고 있는 독특한 구조가 있고 그 주기적 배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완전한 재앙, 심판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 완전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이스라엘 백성과 이집트 사람들에게 알리셨다고 했는데, 이집트 사람들이 이 재앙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되는지 그 재앙과 이집트 사람들이 믿었던 신들과의 관련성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을 때 이 열 가지 재앙은 각각이 이집트 신들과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 이집트 사람들이 믿는 신들은 신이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유일한 신은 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뿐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것이에요. 즉, 첫 번째 재앙, 피로 변한 나일강은 크놈, 하피, 오시리스라는 이집트 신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크놈, 나일강의 신이었고요. 하피도 나일의 신입니다. 그리고 오시리스는 지하세계를 다스리는 신이라고 이집트 사람들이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하심으로써 이 첫 번째 재앙을 통해서 이집트 사람들이 믿고 있던 크놈, 하피, 오시리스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집트 사람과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알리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재앙, 개구리는 이집트의 신 헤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헤카는 풍요와 다산의 여신이었는데 개구리 여신, 그러니까 얼굴이 개구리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 두 번째 개구리 재앙을 통해서 헤카 여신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알리시는 것이죠. 세 번째, 이는 하나님께서 땅의 모든 티끌이 이가 되게 하셨어요. 즉 땅에 그들이 이집트 사람들이 믿었던 대지의 신이었던 세트, 그리고 주술의 신이었던 토트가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것을, 그들은 신이 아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것을 알리시는 것이죠. 파리는 우아티트라는 운명의 신을 또 가리키고 있습니다. 운명의 신 우아티트는 또 다른 이름이 바로 파리의 신이에요. 즉 파리의 신이 신인 우아티트가 운명을 다스린다고 이집트 사람들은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악질. 하나님께서는 이 악질을 통해서 이집트의 모든 가축을 벌하시죠. 모든 가축이 죽게 됩니다. 즉 하토르, 아피스, 므네브스라는 이 소와 관련된 신들은 다산을 상징했는데 이 소와 관련된 이집트 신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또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독종, 사람의 몸에 악성 종기가 나서 이집트 사람들이 고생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는 질병의 신이었던 세크메트, 그 다음에 치료자를 상징하는 수누, 그 다음에 수호신을 상징하는 이시스를, 이시스와의 관련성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셨을 때 너희들이 믿는 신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신이라는 거죠. 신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일곱 번째는 우박입니다. 우박이 내렸죠. 이집트 사람들이 믿고 있던 하늘의 신이었던 누트, 그리고 번개의 신이었던 네슈프, 그리고 비와 천둥의 신이었던 토트와의 관련을 보여주고, 역시나 이들도 너네들이 믿는 이 누트, 네슈프, 토트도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메뚜기는 수호신인 이시스와 대지의 신이었던 세트를 상징하고, 흑암은 이집트의 가장 최고의 신이었던 라, 그리고 빛의 신인 아톤, 그리고 대기와 불의 신인 호루스와의 관련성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내리셨던 재앙인 장자의 죽음은 바로 이집트의 왕 파라오, 바로와 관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자신을 다스리던 바로, 파라오를 태양의 신이었던 라와 지하세계를 다스리는 오시리스의 화신이라고, 그러니까 살아있는 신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이 파라오, 너희들이 믿고 있는 이 화신, 살아있는 신이라고 믿고 있는 이 바로도 아무것도 아니다. 유일한 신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집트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알리신 것이에요. 즉, 우리가 다시 한번 목적을 살펴보면 이집트 사람들은 하나님이 유일한 신임을 알게 될 것이다, 이것이에요. 이 재앙을 통해서 이집트 사람들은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열 가지 재앙 후 이집트 왕이었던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게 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출애굽하게 된 것이죠. 출애굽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장 이십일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을 떠나서 광야로 들어가는 그 여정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인도하셨다고 성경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를 탈출하여 광야길로 가는 길에 홍해를 앞에 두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 바로는 다시 한번 마음이 완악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잡아오려고 군대를 파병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퇴양난에 빠진 거예요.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이집트 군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르짖게 돼요. 여기서 우리는 큰 차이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로 인하여 고통을 당할 때 그들이 탄식하며 부르짖었는데 그 탄식하며 부르짖는 대상이 존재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들의 탄식과 부르짖음은 대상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의 탄식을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셔서 모세를 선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현 시점에서 앞에 홍해와 뒤에 이집트 군대를 놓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크게 두려워서 부르짖는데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을 보니까 대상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바로 주님께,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이스라엘 자손들이 두려워하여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이 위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새롭게 발견되는 하나님의 특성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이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당신들을 구하여 주시려고 싸우실 것이다 라고 모세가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시는 전사, 신성한 신적인 전사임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특성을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 절을 보니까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으셨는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게 하시죠. 그리고 그 뒤를 쫓아오는 이집트 병사들, 이집트 군대는 다시 홍해를 합치게, 물이 합쳐지게 되어서 그곳에 수장을 시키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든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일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은 주님과 주님의 종 모세를 믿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하나님께서의 그 구원의 약속을 어떻게 성취해 가시는지를 증명하시고 보여주시는 내용이 출애굽기 십삼 장부터 십오 장 이십일 절까지 등장을 하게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그렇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떠한 루트로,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출애굽을 하는지 우리가 한번 지리학적인 관점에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